할렐루야. 오늘은 매일 피차 권면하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좌우 앞뒤로 좀 인사 나누실까요? 잘 오셨습니다. 네, 샬롬. 어, 네, 일부러 인사를 드리라 말씀드렸던 이유가 있는데요. 한번 옆에 계신 분들 얼굴 한번 봐주시겠어요? 어떠십니까? 여러분, 지금 보고 계시는 분들이 누구십니까? 뭐라고 말씀하실 거예요? 권사님? 목사님? 뭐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어, 어떤 사람은 동역자라 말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함께 감당하기 때문에 동역자입니다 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고요. 어떤 사람은 그의 이름을 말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오늘 본문 말씀에 의거해서 한 가지 어, 단어를 우리가 서로에게 좀 말했으면 좋겠는데 한번 이렇게 인사 나누셨으면 좋겠습니다. 당신은 나의 동행자입니다 라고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작. 네, 동행자는 뭐죠? 동역자는 하나님의 일을 함께 감당하는 자라면 동행자는 무엇입니까? 같이 같은 길을 걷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다 한 길을 걷고 있습니다. 그 길은 무엇이냐? 천성으로 가는 길입니다. 우리도 알다시피 천로 역정이라는 그 소설을 여러분 잘 아실 것입니다. 그 존 번연이라는 사람이 쓴 책인데 거기서 주인공인 크리스천이라는 사람이 나오죠. 그런데 이 크리스천이 나중에 동행자를 어, 동행자와 함께 길을 걷게 됩니다. 소망이라는 사람일 겁니다. 제, 아마 제 기억이 맞다면 소망이라는 사람과 함께 길을 걷다가 어떨 때는 잘못된 길로 들어섭니다. 그래서 거인의 성에, 절망의 거인에게 붙잡혀서 서로 죽을 위기에 빠지기도 하고요. 어떨 때는 미혹의 땅에 들어가서 서로 졸다가 한 사람이 끄집어내서 업어서 나오기도 하고 수많은 어려움 가운데서 함께 길을 걷는 자를 동행자라고 말하는 것이죠. 이 둘은 동행자였습니다. 마치 지금 여러분 같이 계시는, 지금 우리가 함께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 우리 모두가 동행자와 같습니다. 같은 길을 걷고 있고 천성으로 가는 길을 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옆에 있는 사람이 만약에 영적으로 잠들어 있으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잠들어 있어라. 난 갈란다. 나 갈 길 갈란다. 이렇게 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동행자는 이 사람이 어떻게 되었을 때, 위험에 빠졌을 때, 잠들어 있을 때, 지금 위험한 상황에 빠졌을 때 흔들어 깨워야 하고 소리쳐야 하고 어떨 땐 뺨도 때려야 하고 업어서 가기도 해야 하는 것이 동행자라는 것입니다. 우리 지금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두가 다 함께 길을 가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가셨던 그 길을 걸어야 합니다. 세상이 가라 하는 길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가셨던 그 좁은 길로 가기 위해서는 동행자가 꼭 필요합니다. 그것이 교회이고 그것이 바로 우리가 함께 예수 안에서 성도된 관계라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십삼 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합니다. 오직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매일 피차 권면하라 말씀합니다. 매일 피차 권면하라. 매일은 말 그대로 정말 매일이라는 뜻입니다. 문자 그대로 매일입니다. 항상 매 순간마다 권면하라는 것입니다. 피차는 무엇입니까? 서로 서로 권면하라는 것이죠. 무엇을 권면해야 합니까? 권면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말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서로에게 들려주라고 지금 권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권면이라는 것은 성도된 사람이라면 반드시 누구나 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자리에 계신 분들 중에 직분 가운데 가장 많은 직분이 지금 권사님이시죠. 권사라는 직분에 권자가 무슨 권자입니까? 권할 권자입니다. 권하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권면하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장로님 중에 장로님이 해야 할 일 두 가지 중에 한 가지가 무엇이냐? 성도를 권면하는 일입니다. 하나는 교회를 다스리는 일이요, 두 번째는 성도를 권면하는 일입니다. 목사는 어떨까요? 마찬가지입니다. 성도를 권면하는 것이 목사가 해야 하는 일입니다. 양을 치고 양을 먹이는 일이죠. 그 영혼이 잘 가고 있는지, 함께 길을 걷고 있는지를 계속해서 살펴야 하고 함께 권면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러면 이 자리에 나와서 말씀을 듣는 이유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고 우리 모두가 듣는 자나 말하는 자나 전하는 자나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에 권면되고 권면받는 것이죠. 여러분, 이렇게 권면하는 일은 누구나 반드시 해야 하는 일이라 성경은 분명하게 못 박습니다. 그런데 왜 권면해야 할까요? 권면하지 않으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십삼 절 하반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죄의 유혹으로 완고하게 되지 않도록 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죄의 유혹으로 완고하게 되지 않도록 하라. 권면이 없어지면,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지 않으면, 서로 서로가 성도 간에 권면하지 않으면 어떻게 된다고요? 죄의 유혹으로 완고하게 된다 말합니다. 여러분, 죄가 무엇입니까?
여러분, 죄가 무엇이죠? 헬라어로 죄란 하마르티아라고 합니다. 과녁에서 벗어났다라는 말을 한 번쯤은 들어보셨으리라 생각합니다. 과녁에서 벗어난 겁니다. 과녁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과녁, 우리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하나님께로 가는 길을 걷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목표는, 우리의 방향은 반드시 하나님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지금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 온전히 하나님을 의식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런데 죄는 이것을 깨뜨려 버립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깨뜨려 버리고 하나님 없이도 세상 살만하다라고 생각하게 만드는 것이 죄의 유혹이요 속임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은 자꾸 우리를 속이려 합니다. 우리를 넘어뜨리려 합니다. 어떻게 넘어뜨리냐면 하면 하나님이 없어도, 기도하지 않아도, 말씀이 없어도 살 수 있게 만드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하나님과 떨어졌는데도 불구하고 괜찮다라고 생각하게 만드는 것이 죄의 유혹이요 속임수라는 것이죠. 이것으로 인해서 우리는 어떻게 되냐면 완고하게 된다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여러분, 완고하다는 것은 굳어진다는 뜻입니다. 돌처럼 딱딱해진다는 것입니다. 돌처럼 딱딱해지면 어떻게 됩니까? 아무리 뭐라고 말해도 들리지가 않습니다. 돌 같은 마음은 깨지지 않습니다. 반드시 살 같은 마음이 되어야만 하나님의 말씀이 들린다라고 말하고 있죠. 여러분, 에스겔서를 한번 찾아볼까요? 에스겔 십일 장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겔 십일 장입니다. 에스겔 십일 장 십구 절 이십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에스겔 십일 장 십구 절 이십 절입니다. 다 찾으셨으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들에게 한 마음을 주고 그 속에 새 영을 주며. 어, 아직 못 찾으신 분이 있는 것 같은데, 어, 네. 에스겔 십일 장 십구 절 이십 절입니다. 다 찾으셨나요? 네, 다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들에게 한 마음을 주고 그 속에 새 영을 주며 그 몸에서 돌 같은 마음을 제거하고 살처럼 부드러운 마음을 주어 내 율례를 따르며 내 규례를 지켜 행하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아멘. 여러분, 돌 같은 마음은 하나님을 따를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기 때문입니다. 살 같은 부드러운 마음이 되어야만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는, 듣는 마음이 됩니다. 그리고 듣고 그것을 순종할 수 있는 행함이 있는 믿음으로 거듭나는 것이 바로 살같이 부드러운 마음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성령에 충만할 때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말씀 한마디만 들려도 우리의 마음이 녹습니다. 주여 라는 마음이 들죠. 하나님, 왜 이런 죄인을 구원하여 주셨습니까? 어찌하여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하여 주셨습니까? 감사와 감격이 넘칩니다. 하지만 우리의 마음이 돌같이 굳어지고 완고해지면 어떻습니까? 뭐라고 해도 안 들립니다. 들린다 말하죠. 말은 드, 나도 안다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전혀 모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십오 절과 십육 절 말씀에는 그 말을 합니다. 십오 절 말씀에 뭐라고 말합니까? 히브리서 삼 장 십오 절 말씀에 보시면 성경이 일렀으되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다음에 뭐라고 말하냐면 경노하시게 하던 것 같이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또한 듣는다는 표현이 바로 십육 절에 또 말합니다. 십육 절에 또 말씀이 써있죠. 뭐라고 나오고 있습니까? 듣고 경노하시게 하던 자가 누구냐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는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기뻐하십니까? 경노하셨다라고 표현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는데도 경노하시게 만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 장 칠 절도 한번 보실까요? 사 장 칠 절에 보시면 기역이라도 있는 부분 보이시죠? 거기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데도 완고하여져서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을 경노하시게 할 수도 있다라고 분명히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린 지금 완고한 상태입니까? 돌같이 굳은 마음으로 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만한 부드럽고 살 같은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습니까? 우리는 지금 내 곁에 있는 사람에게 권면하고 있습니까? 세상의 말을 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 지금 여, 여러분 함께 있는 사람들이 권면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말하지 않고 세상 돌아가는 이야기, 그냥 시시콜콜한 이야기, 그냥 내 주변에 일어나는 일상적인 이야기만 계속한다면 하나님께서 그것을 보시고 언젠간 책임을 물으실 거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떠다니는 소문을 듣고 그것을 말하는 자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무엇을 말해야 하는 자들입니까? 복음을 말해야 합니다. 나를 변화시키고 나를 뒤집어 놓고 나의 인생의 목적을 방향을 바꾸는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게 이랬다. 그리고 누군가가 내 곁에 있는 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고 절뚝거리고 있고 아니면 졸고 있을 때 일으켜 세우고 함께 가야 하는 동행자라는 것입니다. 누군가가 마음이 완고해졌을 때 하나님의 말씀으로 권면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에 이런 기능들이 살아있습니까? 내 옆에 있는 사람들에게 우리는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무엇을 가장 말하고 많이 말하고 있습니까? 누군가를 만났을 때, 친구를 만났을 때, 동료들을 만났을 때, 성도들을 함께 만났을 때, 전화를 할 때 우리는 무엇을 가장 많이 말하고 있습니까? 매일 피차 권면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그냥 툭 치기만 해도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있는지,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내는 나의 삶을 간증하고 있는지, 아니면 그냥 일상 돌아가는 세상 사람들이 말할 법한 이야기와 전혀 다를 바가 없이 살아가고 말하고 있는지 우리의 언어를 점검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하지 않으면 십사 절과 같이 될 수 있다 말합니다. 우리 십사 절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가 시작할 때에 확신한 것을 끝까지 견고히 잡고 있으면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한 자가 되리라. 여러분, 이것을 반대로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시작할 때 확신한 것을 끝까지 견고히 잡지 않으면 어떻게 되죠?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한 자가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은 항상 두 가지를 함께 말합니다. 믿으면 어떻게 된다? 너와 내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말합니다. 그런데 어떨 때는 이렇게 말합니다. 믿는 것만이 다가 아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 말합니다. 그리고 또 어떻게 말하냐면 주 예수 그리스도의 어떤 것도, 환난이나 적신이나 사망이나 어떤 것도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라고 못 박고 있습니다. 그런데 히브리서의 말씀을 보면, 또 다른 성경을 보면 계속해서 깨어 있으라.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확신한 것을 끝까지 견고히 잡지 않으면 큰일 날 것이다 말할 때도 있다는 것입니다. 이 성경은 이렇게 우리에게 확신을 주기도 하고 어떨 때는 긴장을 주기도 합니다. 이 두 가지를 우리가 다 빼먹지 않고 항상 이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구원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아가야 합니다. 날마다 주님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하지만 동시에 내가 지금 믿음에서 파선한 것은 아닌가? 내 마음이 완고해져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는 것은 아닌가? 내가 처음부터 시작했던 이 복음의 일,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살아가는 일을 내가 끝까지 잡고 견디고 있는가를 날마다 두렵고 떨림으로 확인해야 한다라고 성경은 이 양면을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 절, 사 장 일 절 말씀도 그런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두려워할지니 라고 말합니다. 무엇을 두려워해야 하는가 라는 것이 이 십육 절부터 십구 절 말씀에 나옵니다. 여러분, 십육 절부터 십구 절의 내용이 무엇인지 한번 볼까요? 듣고 경노하시게 하던 자가 누구냐라고 물어봅니다. 그러면서 대답을 바로 하죠. 뭐라고 말하냐면 모세를 따라 애굽에서 나온 모든 사람이 아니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애굽에서 구원을 받은 사람들, 이 사람들이 경험한 것들이 아주 아주 놀랍죠. 처음에 첫 번째 유월절에 그들은 믿음으로 무엇을 합니까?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와 문 인방에 바릅니다. 그래서 죽음의 사자가 넘어가죠. 또한 그들은 애굽에서 구원을 받고 홍해 앞에서 한번 멈춰섰을 때 하나님의 놀라우신 큰 구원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홍해가 갈라지고 그들은 그 길을 걸었고 홍해 길을 걸었고 그 뒤에서 따라오던 애굽 군대가 수장되는 놀라운 일을 겪게 됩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합니다. 구원의 길을 걸었으면 끝까지 견디고 그 길을 날마다 끝까지 붙잡고 하나님을 찾아야 했는데 결국엔 어떻게 합니까? 원망하고 불평하고 믿음이 사라져서 하나님께서 나의 삶 가운데 역사하실 것을 전혀 신뢰하지 않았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어떻게 됩니까? 이들은 다 광야에서 멸망했다라고 십칠 절 말씀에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이 사십 년 동안 누구에게 노하셨느냐? 그들의 시체가 광야에 엎드러진 범죄한 자들에게가 아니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십팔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십팔 절입니다. 시작. 또 하나님이 누구에게 맹세하사 그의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셨느냐? 곧 순종하지 아니하던 자들에게가 아니냐. 여러분, 우리가 이런 사람이 아니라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지 않는 모습이 우리의 삶 가운데 없습니까?
듣는데 그게 들리지 않고 다 알아. 나도 그 정도는 알지. 설교 시간에도 말씀을 듣지만 아, 뭐 은혜로 말씀이네 하고 돌아서면 집에 가서 또 다른 삶을 살고 하나님의 말씀과 전혀 상관없는 삶을 살고, 또한 내가 누군가를 만났을 때 하나님의 말씀으로 권면하는 것 대신 세상의 일들을 말한다면 이것은 듣고 순종하지 않는 자의 범주 안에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두려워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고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가라 하시는 그 길을 걷고 있지만 우리가 시작할 때 확신한 것을 끝까지 견고히 잡고 있지 않는다면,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우리의 구원을 끝까지 이뤄내길 원한다 간절히 기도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버림받은 자와 같이 취급받을 수 있다라는 것을, 그 긴장감을 지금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버림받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지만 왜 이런 말씀을 하실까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는 반드시 구원을 얻었습니다. 구원을 얻습니다. 하지만 왜 이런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긴장시키고 두렵게 하실까요? 이것이 우리에게 복이기 때문입니다. 어떨 때는 충격요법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아주 강력한 표현으로 우리에게 우리를 각성시키실 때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변화를 받아야 하는데, 듣는 자는 귀 있는 자가 들을지어다라고 예수님은 말씀하셨는데 우리의 귀가 닫혀져 있고 우리의 영혼의 눈이 가려져 있어서 여전히 세상 속에 살고 죄의 유혹 가운데 빠져서 우리가 둔감해지고 완고해지고 굳은 마음으로 돌 같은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과 전혀 상관없는 삶을 삶에도 불구하고 나는 잘하고 있어. 나는 온전히 살고 있어. 나는 이만큼 하고 있어. 나는 매일매일 예배를 참석하고 있어. 나는 교회 봉사를 하고 있어. 라고 생각하며 직분과 나의 열심과 나의 모든 종교적인 행위를 마치 믿음이라고 생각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절 말씀을 우리가 함께 보길 원합니다. 이 절입니다. 시작. 그들과 같이 어, 사 장 이 절입니다. 시작. 그들과 같이 우리도 복음 전함을 받은 자이나 들은 바 그 말씀이 그들에게 유익하지 못한 것은 듣는 자가 믿음과 결부시키지 아니함이라. 아멘. 여러분, 무서운 말씀입니다. 우리가 듣고 있어도, 지금 이 시간 예배 자리에 나와서 설교 말씀을 듣고 있어도, 또한 제가 말씀을 전한다 말하면서 이렇게 열을 내고 말하고 있어도 내가 믿음과 결부시키지 않으면, 이 목사가, 강 목사가 믿음과 결부, 결부시키지 않으면 하나님과 전혀 상관없는 얘기를 하고 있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들었다면 이제는 행해야 합니다. 들었다면 순종해야 합니다. 내게 들려졌다면 이제는 이것을 그냥 좋은 말씀이네 하고 넘겨버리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그 삶을 살아내야 합니다. 뭐라고 말씀하신 것입니까? 매일 피차 권면하라 말씀하십니다. 누구만 할 수 있는 것일까요? 극소수의 믿음 좋은 한 사람만 할 수 있는 것일까요? 목사만 할 수 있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누구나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매일 피차 권면하라 말씀하셨으니 우리가 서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돌아보며 혹시 영적으로 완고해져 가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 우리가 걱정하며 기도하며 권면하기를 힘써야 한다는 것입니다. 혹시 그들의 반응이 어떠하든지는 상관하지 마십시오. 그 대신 지혜롭게 권면할 것을 날마다 하나님께 구하며 하나님 어떻게 권면해야 하겠습니까? 라고 구하며 그 영혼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를 통해서 그들의 영혼을 끝까지 믿음 안에서 그 천성을 향하여 가는 길 가운데 우리가 동행자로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짧은 시간, 짧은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이 어두운 세상 살아가는 동안 수많은 죄 유혹과 세상의 유혹들이 우리를 넘어뜨려야 할 것입니다. 천성을 향하여 가지 못하게끔 우리의 발목을 붙잡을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하겠습니까? 내 옆에 있는 사람 두고 가겠습니까? 말씀으로 권면하며 그 말씀이 그 영혼을 살릴 것을 확신하며 날마다 기도하는 가운데 함께 이 길을 걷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